안녕하세요. 영천 부동산 넘버원 영천 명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알림 설정을 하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임구면에 위치한 주택이며, 대지면적 153평에 건평 30평의 깨끗한 신축 주택입니다. 주택 남약 50평가량의 넓은 텃밭이 구성되며, 주택 앞은 잔디 마당이 둘러져 있습니다. 내 마당에 바로 주차 가능하며, 마을과도 적당한 거리에 위치합니다. 본 주택은 넓은 포장도로와 잘 접해 있으며, 울타리 넘어 내 마당 안에도 바로 주차 가능합니다. 마당 전체를 하얀 울타리를 잘 둘러가 우리 땅 구분도 잘 됩니다. 잔디 마당이 넓게 구성되며 주택 앞은 막힘없이 훤히 트인 조망입니다. 주택 옆 울타리 넘어 약 50평가량의 대형 텃밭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지면적인 넓은 마당도 넓으며 여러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다가오는 봄이 되면 푸릇푸릇한 잔디가 도달아 아름다운 정원이 완성되겠습니다. 잔디를 해치지 않고 통행을 하도록 돌다리도 장식되어 있습니다. 주택 전면의 데크에는 샤시를 시공하여 온실 같은 따뜻한 보온성을 높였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으며 햇살도 잘 들어와 집안이 훨씬 따뜻합니다. 샤시가 긴틈 없이 튼튼하게 잘 시공되었습니다. 실내로 안내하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고, 햇살이 잘 들어와 밝고 환합니다. 주택은 신축주택이라 딱히 선불대도 없어 보이며, 바로 입주해도 좋겠습니다. 주방에는 창문이 크게 나 있어 환기 걱정 없고 싱크대도 대형 싱크대가 설치되었습니다. 냉장고 두대도 배치할 수 있도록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현관 우측편에 바로 위치하며 큰 창문이 나 있습니다. 안방에는 별도의 파우더룸과 부부 흑식이 넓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역시 큰 창문이 나 있어 채광이 좋으며 방 사이즈도 넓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큼지막한 방이며 깔끔합니다. 주방 옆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둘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1시간. 경주 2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영천시 인구면에 위치한 깨끗한 신축주택이며, 동영천 IC와도 인근거리라 타지에서도 출퇴입이 편합니다. 주택 앞 넓은 잔디마당은 각종 조경수로 잘 관리되었으며, 주택 옆으로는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텃밭이 구성됩니다. 주택은 바로 입주 가능한 깨끗한 주택이며, 멋진 인테리어로 마감되었습니다. 매매 가격 2억 4천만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